아, 여러분은 어떨 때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누군가가 나를 무시한다거나 이럴 때 자존심들이 많이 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무시당한다고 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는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고 고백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조그만 무시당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되면 행동들이 거칠어지고 말투도 상당히 남에게 불쾌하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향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요셉이라는 사람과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우리는 살펴보면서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온갖 천대와 멸시와 무시를 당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존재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영향을 받지를 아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과 가족들과 우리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나를 통하여 하실까, 이런 생각들을 가져본다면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무시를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현실을 바라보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간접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엇비슷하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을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그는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기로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뜻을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뜻을 정했다는 그 말은 하나님 안에서 역사하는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것들이 보여지지 아니하면 믿음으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는 그 말은 그 안에 내면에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뭐랬더라? 우상 숭배를 하면서 영적인 힘을 잊어버리고 그 결과로 자신들이 포로에 잡혀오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한순간에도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 행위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영적인 존재감의 그 부분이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적 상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들으면서도 감각이 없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 자신들이 흐려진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상태를 점검하면서 혹이나 말씀이 들려지지 아니하면 우리의 영적 상태들이 많이 쇠하여져 있고 막혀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인 개인들이 그렇지 아니하면 영적 상태가 무디어지기 시작한다면 성경의 창세기에 나오는 가인처럼 종교로 갈 수 있습니다. 종교로 가다가 어느 날 사건을 만나고 그때마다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 있는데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다가 동생을 죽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일어나는 사건과 문제와 일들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감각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서시는 반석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한 사람의 백부장이라는 사람을 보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의 계급장도 떼는 그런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영천에 가보면 삼사관 학교라는 것을 여러분 압니다. 지나다니면서 보기도 하고, 아, 거기에 삼사관 학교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삼사관 학교에 어떤 장군이 오셔가지고 이 지역에 목사님들을 좀 불러서 말씀을 좀 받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말하면 이제 별이, 별 달린 사람이 그곳에 왔어요. 그래서 그 이제 장군이 하는 말이, 목사님 이곳에 오실 때에는 내가 방문증도 이런 부분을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오세요. 나를 계급장 있는 사람으로 보게 되면 목사님이 하실 말씀을 못하게 됩니다. 한 성도라 생각하고 계급장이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이곳에 와서 목사님이 사명을 나에게 전달해 주세요. 그 사명을 내가 받고 이 안에 있는 군인들, 장교들을, 훈련받는 생들을 내가 메시지를 가지고 저들을 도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장군이 늘 목사님 월요일만 되면 아니면 또 평일날 이렇게 초청해 가지고 그 안에서 이제 말씀을 듣고 또 개인이 복음도 그 안에서 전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필요한 사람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대하가지고 모아서 그곳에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 전달하는 목사님들은 조그마한 개척교회예요. 개척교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훈련받고 나가는데 이 복음을 한 번이라도 듣게 가야 안 되겠습니까? 절대로 목사님 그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다른 거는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 그 뒤에 일들의 수습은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런 사명자들이 곳곳에 군이나 현장이나 직장 안에 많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고넬료라는 사람은 한마디로 백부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집에 가보니까 집에 가보니까 고넬료의 그림을 다 하나 붙여놨더라고요. 늘 마음속에 고넬료 같은 일꾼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마음에 내표하는 자기만의 그런 게 있겠죠. 집집마다 어떤 사람들은 성만찬하는 것들도 걸려있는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한 부분이 걸려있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여러분 잘 아는 브리스길라 부부처럼 우리가 장로가 그런 장로가 돼야 되겠다 이러면서 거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이 있지만은 그 하나의 그림 속에 우리 가정에 대한 부분을 전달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 고넬료라는 사람을 좀 소개를 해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도 보면 이 사람은 고넬료에 대한 인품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세상 것을 다 갖추고 가진 자로 나오는 이런 부분을 보면서 정말 세상 것을 가지고 가진 사람이 종들을 어떻게 대했는가, 우리가 보면서 고넬료의 인품과 신앙들을 또 예수님이 칭찬하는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면서 우리의 믿음도, 여러분의 적은 믿음도 계급장을 떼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라 나옵니다. 자기 밑에 백 명을 거느린다는 얘기예요. 옛날 말하면 우리 한국말에 뭐 중대장, 소대장, 뭐 연대장, 뭐 이런, 이런 우리 한국 용어로 치면 그런 용어가 돼요. 군에 가신 분들은 알 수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절에. 더 나아가서 보면 유대 온 족속이 칭찬받는 자라 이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달리아 백부장이다. 로마 황제의 직속 부대를 담당하는 그런 장교로, 또 주로 황제의 경호와 치안을 담당하는 사람으로 이스라엘을 정복한 정복자로 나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인물이 바로 고넬료라는 사람입니다. 한 나라의 치안을 담당하고 관리자로 감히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막강한 권세를 가진, 미래 실세를 가진 그런 한 사람입니다. 세상 권력을 가진 사람이 이러기는 쉽지 않습니다. 돈과 권력이 있으면 어떤 자리에 행사를 하고 싶어하지, 많은 백성들을 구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고넬료의 인품이 얼마나 훌륭한지 심지어 지배를 받고 있는 유다 백성까지도 한결같이 그를 칭송했더라, 칭찬했다고 이십이 절에 말한 내용 아닙니까? 고넬료는 이처럼 세상 것을 다 가지고 다 갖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인품을 보면 오늘 본문을 여러분이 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이 절에 얘기하죠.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삼 절에 얘기합니다. 또 사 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자, 그러면 그때 당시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종은 사람이 아니라 재산 취급을 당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그 종들을 아꼈고 사랑하는 종이 병들자 그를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 종을, 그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겉으로는 고넬료는 이스라엘을 정복한 로마 제국의 백부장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한 사람일 뿐입니다. 정복한 로마 제국의 백부장인데 이스라엘 한 사람을 보면서, 그런데 고넬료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았습니다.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칭합니까? 주라고 칭하는 것을 봅니다. 자, 여러분, 어떤 분이 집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난 뒤에 존경하는 분이 세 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입니다. 두 번째로 존경하는 분은 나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한 목사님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 교회에 자기는 멀리 있더라도 그 교회에 십일조를 보내주고 그 교회를 절기마다 헌금을 하고 자기 벌은 것을 했는데 얼마를 내는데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수첩에 기록해 놨는데 구천팔백만 원을 보냈다 하더라고요. 어, 자기 그랬네. 돈도 우리 저렇게 기록이 나고 아는가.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사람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다 기록해 놨더래요. 그러면서 한 분이 더 있는데 존경하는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분의 메시지를 늘 보고 계십니다. 메시지를 보면서 들으면서 늘 가까이 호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존경하는 사람, 여러분이 인품 있는 사람, 여러분 늘 마음에 두고 계신 분이 여러분의 목사님이나 사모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성도님 가운데 여러분이 있습니까? 한 번쯤 나를 한번 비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있어야 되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마음을 한번 가지면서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에 뭔가, 뭔가 그 말투 속에 찌르는 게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고넬료를 통해 가지고 됨됨이를 여기에서 봅니다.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사절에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 고넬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고넬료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회당을 짓고, 그 당시에 회당이라는 곳은 예배를 하는 곳입니다. 또 후대들을 교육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면 고넬료는 이스라엘 후대까지도 생각했던 그런 됨됨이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누구도 무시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무시를 당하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우리는 모든 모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였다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죄인 되었던 나를 의인으로 옮겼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어른들은 아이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누구는 어떻고, 물론 좋은 면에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잘못하면 누구를 비교하면서 말하는 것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상처받은 말하면 자라는 아이들이 자칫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무시하고 학대하는 일들은 악한 짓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를 위하여 그들을 향해서 우리 자신들이 회복해야 될 것들이 가정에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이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생각들을 해봅니다. 어떤 렘넌트가 우리 교회 리모델링도 다 했는데 자기 부모님이 폰이 왔다 갔다 하니까 꺼졌다가 켜졌다 하니까, 아, 교회 리모델링도 했는데 우리 부모님 휴대폰도 바꿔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폰을 바꿔버렸습니다. 물론 돈을 가니까 부모는 마음이 같지만은 그 렘넌트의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 여러분 부모님을 향하여 자녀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이 있습니까? 리모델링을 하고 나니까 얼마나 깨끗해지고 방송 시스템도 되고 얼마나 좋아집니까? 여러분 얼굴도 환해졌습니다. 모두가 좋아졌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것을 하나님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으로 환경으로 하나님 역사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름 수련회를 놓고 난 다음에 베트남의 렘넌트가 이런 얘기를 선교사를 통하여 들었습니다. 이번 수련회 대회를 리더와 수련회를 가기 위하여 일 년 동안 돈을 모은다 그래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래서 목사님 초청만 좀 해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일 년 동안을 수련회를 가기 위하여 여러분 베트남하고 한국하고는 상당한 달러의 환율이 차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기들 해도 그리 돈이 많지를 않아요. 일 년을 두고 돈을 모은다는 거예요, 학생이. 그래서 초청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에 찡한 거예요. 안 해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보니 어떤 렘넌트가 리더 수련회나 수련회 가기 위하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모아가지고 수련회 등록했다는데 내 마음에 다, 자, 저런 렘넌트들도 참 있구나. 어떤 사람은 방학 때만 여행이고 여행도 가야 되겠죠. 놀러 가려고 뭐 영적 부분보다 세상적인 것을 막 더 힘을 다해서 쏟아가는데, 야, 저런 참 그래서 내가 야, 렘넌트 교육이 헛되지 않았구나. 여러분 생각하면 많은 것들을 우리 마음에 찡하게 해요. 아, 그렇구나. 참 저렇구나. 그런 뭐 그런 예지만은 그보다 더한 많은 사람들도 있을 줄 압니다. 일 년을 기다리면서 준비해가지고 그날이 온데 그것도 길지도 않아요. 그 일 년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고넬료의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고넬료는 인품뿐만 아니라 오늘 그 믿음은 삼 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사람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여러분, 삼 절에 보니까 그 종을 구해주기를 간청한지라. 장로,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 종을 구해달라고 예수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자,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가만히 고넬료는 보고 있었습니다. 문둥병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런 일들 보기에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고, 그러면서 고넬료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했고 그런 성경을 읽게 되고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로 오실 그분이구나. 그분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을 알고 베드로처럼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주를, 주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고넬료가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종을 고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소서. 오 절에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백부장의 집으로 향하려고 갑니다. 백부장이 벗들을 다시 보냅니다. 그 말을 듣고 다시 보내서 예수님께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왕이시니 수고하여 저희 집까지 오시지 마시고 계신 자리에서 말씀하셔도 저희 종이 낫겠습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고넬료가 진정으로 믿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을 얼굴을 봐야 됩니까? 음성을 들어야 됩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하여 믿음의 선배를 통하여 주셨던 말씀, 전도자를 통하여 주셨던 말씀 그대로 성취될 줄 믿고 오늘 고넬료처럼 믿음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로마 제국인, 제국의 사람인 고넬료는 사실 예수님을 주라고 불러서는 안 됩니다. 로마 제국의 사람들은 오직 황제를 주라고 불렀지만 네로 황제 이런 사람들, 악한 네로 황제도 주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고넬료가 로마가 정복한 이스라엘 예수에게 주라고 불렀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라고 부른 것이 로마 황제에게 알려진다면 고넬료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이 주이심을 믿었고 고백하는 내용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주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의 대상으로 믿어지십니까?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예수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절, 절대자이심을 여러분 가지시고 말씀으로 모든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평생 말씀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오늘 고넬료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말씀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가라하면 가고 오라면 오고 서라면 서라는 그, 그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고 생명을 주셨던 그분이십니다. 사망에 빠진 자들에게 오늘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전달해서 새 생명을 얻도록 돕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일에 전도자로 예배자로 서서 여러분이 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가정에서, 현장에서, 업속에서 하실 일들을 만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오늘 백부장이 말한 것처럼 종들이 있고 그들은 제 말한 마디에 종들이 오라고 하고 가라고 하면 갈 수 있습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오늘도 끝납니다. 그런 믿음을 오늘도 말씀 속에 여러분 믿음을 담고 우리의 중요한 사문을 속에서 이제는 육신적으로 리모델링을 통하여 여러분이 많이 했던 부분들, 놓쳤던 것들을 회복하면서 사문을도 회복하고 우리의 영적인 것도 회복하고 또 우리 지역의 현장을 향하여 또 우리 전도 현장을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을 맺으면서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라게 여겨 돌이키사 다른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더라. 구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보내었던 사람이 집으로 돌아가며 종이 이미 나아 있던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그분은 모든 문제 해결자로 여러분과 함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가정 살리고 지역 현장 살리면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세상 것을 다 갖추고 가진 백부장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그의 인품과 됨됨이를 보면서 우리 자신들도 정말 저희들이 좌우로 돌아보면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또 내가 갖추면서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고넬료의 믿음처럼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종을 구해주기를 간청했듯이 우리의 문제와 사건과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삶 속에서 보고 많은 증인들 앞에 전달할 수 있는 증인들로 세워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